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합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에요. 2차 함수고. 자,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 첫 번째 가조건 한번 보겠습니다. 자, x의 n제곱 마이너스 64 곱하기 2차 함수 fx가 0 되도록 하는 실근은 두 개래요. 자, 두 개의 실근을 가지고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실근은 문제에서 전부 다 뭐가 돼야 된다? 중근이 돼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조건입니다. 자, 나조건 보면은 fx라는 2차 함수의 무슨 값은, 최소값은 음의 정수가 돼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합을 구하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식부터 판단을 해볼 건데, 자, 요거죠. 주어진 방정식이 실근 두 개를 가지고 그 두 개의 실근은 모두 중근이 돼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앞에 곱해져 있는 요 방정식부터 체크를 해볼까요? X의 n제곱 얘가 64가 되도록 하는 x를 찾아야 되는데, 이때 n이 1이면 x는 누구 나와요? 64 하나만 나오죠. 그쵸? 그리고 이 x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 n제곱해서 64가 되는 숫자야. 그쵸? 그래서 이 식을 만족하는, 요 놈을 만족하는 x를 바로 64의 몇 제곱근이다 라고 할 수 있냐면 n제곱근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실근 개수가 두 개라는 거야. 그럼 이 방정식의 실근 개수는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두 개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 n이 홀수예요. 자, n이 홀수가 되면 이 식을 만족하는 실근 개수는 한 개입니다. 그리고 n이 뭐가 되면, 짝수가 되면, 자, 주어진 식을 만족하는 실근은 몇 개가 나와요? 두 개가 나오죠. 플러스 하나랑 뭐 하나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하나가 나와요. 자, 근데 여기에다가 2차 함수 fx, 2차식 fx를 곱해서 0 되도록 하는 실근이 두 개고 그 두 개는 중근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둘 중에 만족하는 경우는 어디서 나올까? 여기서 나오겠죠.
자, 왜 여기서 나오지 않냐면은 얘는 실근이 한 개예요. n이 홀수면. 생각해봐. 얘는 한 개야. 얘 2차 방정식이니까 최대 몇 개까지 가질 수 있냐면 두 개까지 가질 수 있어. 자, 근데 문제에서 실근 두 개인데 중근이어야 된대, 둘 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얘가 뭐 4라는 근을 가졌어. 4라는 실근을. 근데 얘가 두 개를 가지는데 뭐 4 하나랑 마이너스 4 하나 가졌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4는 뭐가 되는데 중근이 될 수 있는데 남아있는 마이너스 4가 중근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결국 실근 두 개고 둘 다 중근이려면 두 개 두 개 나와야 되고 그 두 개가 같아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n이 홀수면 여기서는 한 개밖에 안 나오니까 만족하지 않는 거고요. 바로 n이 짝수일 때입니다. 그럼 n이 짝수면요, 그 실근 두 개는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즉 n제곱해서 64 되는 숫자는 두 개인데 하나가 짝수, 양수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또 다른 하나는 빼기 2의 n분의 6제곱 이렇게 하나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따라서 fx라는 2차 함수의 식도 결정이 되는 거야. 중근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두 개 근과 이거 두 개 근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죠. 그래서 fx는 얘를 두 근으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조건을 만족하려면 오케이, n은 짝수여야 되고 그때 fx 함수식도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나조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fx의 최소값은 음의 정수가 돼야 되는데, 자, fx의 최소값 어디서 가지는지 한번 그려보면 하나는 2의 n분의 6제곱에서 하나는 2의 마이너스 2의 n분의 6제곱에서 만나니까 이렇게 그려져요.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죠. 그러면 최소값은 요 가운데 있는 축에서 가질 건데 요 두 놈의 종점이 어디야? 바로 0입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F0이 되고요. 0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0, 0 집어넣고 두 개 곱하면 2의 n분의 12제곱입니다. 얘가 음의 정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음의 정수 되는 거 맞죠? 그럼 얘가 이제 자연수가 되면 되는 거예요. 양의 정수가 되면 되죠. 그래서 n에 집어넣을 수 있는 숫자는 12의 약수입니다.
근데 가조건에서 n은 짝수라고 찾았기 때문에 여기서 가능한 건 2, 4, 6, 12 이렇게 4개가 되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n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가 나오냐? 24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